감을 이 자리에서 느끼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건강하게 90을 한번 바라보면서 90 넘은 그 세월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. 하늘에 가서 90을 맞이하지 말고 지상에서 맞이하라는 것입니다. 이 지상에도 극락이 있습니다. 지상에서 모든 분이, 여기 계신 분들 특별히 시를 사랑해가며 이 지상에서 극락을 맞이하셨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안 돼.
그리운 바다 성산포.
이생진.
살아서 고독했던 사람, 그 사람 빈자리가 차갑다. 아무리 동백꽃이 불을 피워도 살아서 가난했던 사람, 그 사람 빈자리가 차갑다.
나는 떼어놓을 수 없는 고독과 함께 배에서 내리자마자 방파제에 앉아 술을 마셨다.
해삼 한 토막에 소주 두 잔, 이 죽일 놈의 고독은 취하지 않고 나만 등대 밑에서 코를 골았다.
술에 취한 섬, 물을 베고 잔다. 파도가 흔들어도 그대로 잔다. 저 섬에서 한 달만 살자. 저 섬에서 한 달만 뜬 눈으로 살자. 저 섬에서 한 달만 그리움이 없어질 때까지.
성산포에서는 바다를 그릇에 담을 수 없지만 뚫어진 구멍마다 바다가 생긴다. 성산포에서는 뚫어진 그 사람의 허구에도 천연스럽게 바다가 생긴다.
성산포에서는 사람은 슬픔을 만들고 바다는 슬픔을 삼킨다. 성산포에서는 사람이 슬픔을 노래하고 바다가 그 슬픔을 듣는다.
성산포에서는 한 사람도 죽는 이를 못 보겠다. 온종일 바다만을 바라보는 그 자세만이 아래목에 눕고, 성산포에서는 한 사람도 더 태어난 이를 못 보겠다. 있는 것으로 족한 존재, 모두 바다만을 보고 있는 고립.
바다는 마을 아이들의 손을 잡고 한낮을 정신없이 놀았다.
아이들이 손을 놓고 돌아간 뒤 바다는 몽하니 마을을 보고 있었다.
마을엔 빨래가 마르고 빈집께는 하품이 잦았다. 밀감나무엔 게으른 윤기가 흐르고 저기 여인과 함께 탄 버스에는 덜컹덜컹 세월이 흘렀다.
살아서 가난했던 사람, 죽어서 실컷 먹으라고 보리밭에 묻었다.
살아서 술을 좋아했던 사람, 죽어서 바다에 취하라고 섬 꼭대기에 묻었다.
살아서 그리웠던 사람, 죽어서 찾아가라고 짚신 두 짝 놔주었다.
365일 두고두고 보아도 성산포 하나 다 보지 못하는 눈.
60평생 두고두고 사랑해도 다 사랑하지 못하고 또 기다리는 사람.